야, 근데 지금 클로브가 무조건 프렌지. 저 프렌지 연습 무조건 해야 됨 진짜. heal이 200원 돼가지고 이제 걸라의 heal에다가 프렌지 사야 되거든요. 그냥 프렌지 연습해야 돼 진짜.
데스매치입니다. 준비하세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시간은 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
아, 무니님 많이 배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이, 뭘 배워요. 저도 지금 잠 안 자갖고 사실 안 맞는 데스매치에서 잘 써지길래. 어?
이런 사이퍼.
목표 위치는
할 것 같은데요?
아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볼 수 없을걸?
오카.
오, 나이스.
상쾌한 스파이크 확보.
One more?
Two coming.
Care flank?
Cypher here, Cypher. Go, go, just go, just go. Go there.
여기야.
What's me?
Nice, three, three,
빌랑, 빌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 DB, go DB. 아, nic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TD.
Nice.
오, let's go.
야, 프렌지 되게 좋다.
그래서 개맛있게 쐈는데요, 방금?
그러니까요. 클로브가 이번에 heal 바뀌면서 프렌지 써야 되겠더라고요.
아, heal 비싸져서?
예, 고스트가 안 사지더라고요.
저는 그냥 까빠 서버리는 편. 자신이 없어서.
아, 기관에? 제가 근데 기관이 자신이 없어.
그리고 우리 팀 죽으면 고스트 먹는다는 마인드.
아, 그건 또 맞긴 하지.
방어 개시.
연막 다수 투하.
Backside.
아, 바뀌었다.
이거나 먹어라.
오.
One more. One more cipher.
와, 이거 왜 이렇게 좋다.
Close.
엘보 봐야겠다.
장전한다.
이거 너
Cypher was B.
Elbow, elbow, elbow.
한 명 남았습니다.
조용히 해.
와, 너 있다.
Oh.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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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please. I need all this, please, please, please.
오, 잠깐만. 너무 많이 죽어.
<laughs>
옛날 죽여, 옛날 죽여. 던지나? 왜 이렇게
쓰러졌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뭐야, 또.
아깝다.
Holy shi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그거예요. 자신감.
연막 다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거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꼴시고?
And the
어, 까비.
목표 탐색.
Resolution.
자, 날아가.
내 뛰어야 돼. 이거 또 꺼진다. 정말 안 돼.
방벽 생성.
맛있게요?
연막 다수 투하.
네. 바로 가버리죠.
I will come here.
선물이다.
힐 조심.
파티를 열어볼까?
지원봇 설치 중.
캣트랩?
장전한다.
캣트랩 어디야?
재장전 중.
이거 먹어야 돼.
스파이크 설치 완료.
Can take elbow, I can flash.
지원봇.
재장전 중.
Wait.
이거 플래시? 그 플래시?
기절봇 출동.
One city.
쓸어버려 폭파봇.
어, 정말.
City 레이스.
네 위치는 파악됐다.
Oh, one more, one more. Nice elbow close.
지원봇 파이팅!
엘보 하나, A 하나. 하나 드림.
연막 투하.
아까 있겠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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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o defuse, no
사이트. Nice. 아, 이게 근데 딱 그 스카이면은 걔 쓸 때 있으면서 따라가면 되는데 개코라서 E를 여기서 쓰니까 시간이 없네요.
저는 근데 아이소 그 C 쓰기가 좀 힘들던데.
케바케긴 한 것 같아요. 저도 C는 잘 안 써요.
여기 있는 Nice, 잡았다.
저쪽이야.
Only one.
I have only one smoke. I'm gonna smoke CT.
I saw no double tap.
연막 투하. 폭탄 이거나 먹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떡하냐 DP.
Both people.
얘네 B에 있을 텐데. Careful other side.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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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Sheriff밖에 없어.
재장전 중.
연막 투하.
폭파봇 지옥. 여기 스파이크야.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Backside plan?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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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카.
이쪽이야.
Can you pay me?
어떻게 bait를 하지 이걸?
이걸 한번 썼으면. 어, 됐다, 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상대는 나.
와, 개대박다. 오히려 좋아 근데. Nice!
Let's go.
What the fuck? 야, 개역가 당했는데.
없네.
아, 이러면 오히려 좋아. 공도 뺐어.
내가 아이셨으면 좋겠다.
<laughs>
아, 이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E를 쓰고 숏으로 달라가면 소리 안 들림.
오, 오히려 그냥 소리를 안 주게 안 주고.
그쵸, 그쵸.
괜찮은데?
좀 오래 걸려요.
그래. 오, 잡았다. 답답한가 보다. 나오네.
ISO B.
세트 잡아.
One B push. ISO B sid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네 위치는 파악됐다.
세트.
연막
One heaven, one shower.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Nice.
재미있었어?
안 싸울게요.
이제 내 차례야.
어, 한 왜 이렇게 좋지?
아, 이거 기다릴게요. 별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씨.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려갔음, 내려갔어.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와, 여기 smoke가 있구나. Ping 찍어드릴게요. 아유, 까비. 아, smoke는 예상 못했네.
클로브가 집에서 죽었구나.
사이퍼 끝까지 B에 남아있네.
오래 살아버리면
무결점 플레이.
Nice.
오. 오케이, 오케이.
죽은 게 아니라
아, sorry sorry. 아, 저거 도구 습관 때문에 계속 빰들게 되네.
<laughs> 저도 그럼, 저도.
놀아보자고.
가서 맛 좀 보여줘.
그냥 가나 봐.
연막 다수 투하.
방어 개시.
지원 불안정화.
자, 이거. 하나 더.
와.
마우스.
오늘 왜 이렇게 잘 쏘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
못 느끼겠는데.
Let's go.
맞췄다.
놈들이 막았어.
아까비. <laughs> 오, nice 다크. What the fuck?
저 오늘 왜 이렇게 잘 긁히지? 무든님이랑 해서 그런가? 엘보 안 가려요?
에바야, 에바. What the fuck? 짤.
아, 저지!
공수 교대.
Long 오면은 smoke 깔고 빠져요. 어, long 하나?
Many B. Many B.
Two long.
이런 말.
I get B.
눈을 가려주지.
또 후카, 또 후카.
Long 하나?
Wall up, wall up.
Two cut.
연막 가려드림. 아니다, 안 가릴게요.
볼 수 없을걸?
Nice one more. Oh no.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오, 완막, let's go.
야, 두 명이서 그냥 다 했다. 아, 근데 프렌치 좀 사기 같은데? 잘만 쓰면.
그래서 잘 쓰면 사기죠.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잘 맞는 날이 있는데 또 안 너무 안 맞잖아요.
맞아. 기복이 심해. One B long, two B long, three B long, three B long. 아, 죽겠다.
네 상대는 나다.
아입
잡았어.
오, 이거 터졌는데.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the fuck?
와, 이거 바보냐?
Okay.
왜 <laughs> 어떻게 이김? 지리네?
아이소는 그냥 aim으로 이겼는데 그냥 태어나니까 클로브 연막 아니더라고요.
매치 포인트.
그래서 나오니까 딱 클로브 머리 보이길래 뽀뽀했어.
Okay. Easy, easy, easy. GG, GG.
<laughs> Nice.
오.
수비팀 승리.
한수 배웠습니다.
<laughs> 무슨 소리지? 아, 이제 샷이 잘 맞네.
너무 맛있는데? 잘 맞는 정도가 아니 다 패버린데요 그냥?
게임을 찾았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잡지?
오멘 한번 할까?
어, 조합이.
움직이자. 네, 날린다.
집중한다.
나도 나도.
시작하라.
아무나 플래시?
시야 차단.
너 너. 아무 없구나. Fighting for me.
재장전 중.
PT1.
설치 완료. 장전한다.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city.
재장전 탈출. 여기서 채우라고.
어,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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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7, 7, 7. 아이고, 연막 쓸게요. 1초.
오케이, 잡혀.
준비 중이다. 그림자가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맞아.
깔끔하다. 오, 무서워, 저거 뭐야. <laughs> 미쳤나봐. 어, 아닌 것 같은데요?
못된 것 같긴 해요.
망한 깜?
올릴 수 있나?
안 들어가. 어우!
최대한 C쪽 clear 해야겠다.
어, 바로 앞에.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 땡긴다, 다 땡긴다.
방벽 생성.
잘못. 어, 나왔다. Waterfall 아웃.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waterfall.
궁극기 준비 완료.
둘 다.
어디
오케이. First time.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Easy for you, easy for you. Let's go.
와,
아.
인정.
뭐지?
목표 위치는 불안정화 개시.
분도 또 할 것 같은데.
탈출.
Backside, backside, backside.
다운오브. 다운, 다운, 다운.
적 발견. 재장전 중.
또 있을 텐데.
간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였다. 어, 깜짝아. 베리, nice. 뭐 저기도 원해도 돼요?
네, 이거 여기 위에서 보면 돼, 여기.
와. 아, 오, 개고였다.
전반전 최종 라운드.
<laughs>
<laughs>
공수 교대.
시야를 훔쳐주지. 집중한다. 그림자 소환.
시작하시.
너?
그림자 소환.
온다.
적 발견.
다 왔어, 다 왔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다운, 다운, 다운. 페이드 아웃.
재장전 중. 재장전 중.
Standing backside. Backside stun.
파이팅.
Water 하나? Water Z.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거 완료.
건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와!
오.
Oh my god. 야, 이 요원이냐?
아, 진짜 완전 fuck이다, 이건.
와, 대박이다. 저 buff 은근히 큰 거 같음. 발사오차 없어진 거.
너무 커요, 저거. 진짜 너무 사기야.
아니, 에이펙스 아니냐고. 나 발로란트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와. 와.
피카츄.
3단 슬라이딩 레전드.
수비팀 승리.
아, 민서 형이랑 듀오 하면은 개같이 열심히 해도 맨날 지는데 행돌님이랑 하니까 너무 쉬운데?
이쯤에서 다행으로 알아.
그니까 4, 5등에도 팀운이 좋네.
팀운이 좋은데? 그러니까요. 맛있는데?
구독! 구독! 구독!